네, 저희 다원 이엠디라는 회사는 지금까지 어, 모든 제품에 친환경인 제품을 가지고 저희가 유통시장을 세계화를 시키는 이엠디라는 어, 우리 그 다원 회사입니다. 예, 지금부터 이 제품은 저희가 가장 다양면으로 나와 있는 저희 벽걸이 집에 그 농이나 이런 곳에 각자 차별화로 이 캐릭터의 그림을 하나씩 하나씩 이렇게, 나무도 되게 이쁘죠? 어, 이 제품이 이렇게 벽지에다가 농이나 이런 데다 하나씩 캐릭터를 이렇게 붙여 놓으시면은 향균 탈취, 이게 정확하게 냄새나 이런 것들을 이 제품이 다 잡습니다. 두 번째로, 어, 두 번째 제품은 저희가 소개해 드릴 제품은 이게 지금 각자 가지고 다니는 핸드폰이 있습니다. 이 핸드폰에 붙이는 이 스티커입니다. 이거를 하나를 이렇게 살짝 띄어서 이렇게 핸드폰에다가 각자 뒤에 가지고 다니는 핸드폰 있죠? 여기다 이렇게 붙이시면 됩니다. 그리고 두, 세 번째는 이게 차량용입니다. 두 번째는 차량용 제품으로 저희 각 다시방이나 이런 차량에다가 부착을 하시면은 탈취, 냄새, 향균 이런 것들을 자, 이 제품들이 자 이렇게 빨아먹어서 떠다니는 공기 중에 보이지 않는 이런 냄새나 이런 것들을 다 잡습니다. 세 번째로는 저희가 어디 식당을 가든지 어디 유리문 같은 데 가시면은 이 제품에 대한 이 손을 갖다 이렇게 올려놓으시면은 이 손에 있는 균들에 대한 모든 균들이 자체적으로 이, 이 자체 제품에서 다 빨아먹어서 향균 탈취 스티커 제품입니다. 그리고 저희가 주력 상품 중에 가장 저희가 지금 밀고 있는 제품 중에 하나가 바로 이게 바로 고투명 향균 스티커 이너의 제품인데요. 저희가 이 제품은 우리 그 학교나 이런 식탁에다가 저희 제품을 갖다가 이렇게 스티커로 붙여 놓으면은 손에 있는 이런 제품들이 전부 바이러스나 이런 것들이 전부 다 없어집니다. 추진하고 있는 제품 중에 하나가 어, 이게 이제 아, 아트록스라는 제품입니다. 이 제품은 이렇게 열어보시면 이런 제품들이 이렇게 그림이 이렇게 있습니다. 예, 이쁘죠? 이런 제품들을 자체를 가지고 저희가 집에 있는 이렇게 벽걸이나 이런 식으로 이렇게 집에다가 설치를 해 놓으시면은 이 자체에 있는 눈에 보이지 않는 이런 균이나 향균, 탈취, 냄새를 이쪽에 있는 제품들이 전부 다 흡수해서 이 안에서 중간에 산화시켜서 자체적으로 어, 균이나 이런 향균 냄새를 다 없앱니다.
해바라기 제품은 그리고
저희가 다양면으로 집에 있는 이런 문이나 이런 데다가 다 붙이면 됩니다. 스티커를 이렇게 붙이면 됩니다. 이런 식으로 스티커를 집에다가 하는데 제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제품을 가지고 이런 면으로 벽에다가 이렇게 붙여 놓으시면은 아, 제품이 끝내줍니다. 예, 이렇게 붙여 놓으면은 자체적으로 항균이나 탈취나 이런 것들이 자동으로 되는 이런 제품들입니다. 네, 지금 코로나로 인해서 모든 가정에 있는 우리 그 유아, 엄마 시장들이 되게 어렵고 힘들게 지금 이겨내고 있는데, 저희 그 다원 이엠디에 있는 이러한 제품들이 항균 탈취로 인해서 모든 가정에 극복할 수 있는 힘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